췌장암 수술 후 생존율. 우리 몸을 구성하는 제일 작은 단위, 세포는 분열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반복하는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비정상적인 것이 생겨나 주변 조직이나 장기에 악영향을 끼쳐 끝내에는 생명을 크게 위협하는 질환이 암입니다. 한국인 사망원인 1위에 해당할 정도로 치명적이지만 기술이 발전하고 좋은 치료제가 많이 나오면서 예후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완치율로 살펴보면 90년대 초반 42.9% 불과했던 것이 2018년 기준 70.3%로 상당히 높아졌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췌장암은 유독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아서 특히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걸리는 원인부터 증상, 췌장암 수술 후 생존율을 높이는 방법까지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췌장은 단백질과 탄수화물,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를 만들어 십이지장으로 보내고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글루카곤 호르몬을 만들어 혈액으로 보내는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주로 효소가 지나가는 통로인 췌관에서 선암 형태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생기면 소화장애로 제일 먼저 나타납니다. 속이 쓰리고 뭔가 얹힌 듯한 기분, 가스가 찬 것처럼 빵빵한 느낌 등 대수롭지 않게 여길 만한 증세만 보여 조기 진단이 어려운데요. 다른 곳으로 전이되지 않은 초기에만 찾아내도 70% 이상은 깨끗하게 나을 수 있어서 사소한 것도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눈의 흰 부위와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 극심한 체중 감소, 회색 또는 흰색 대변 같은 눈에 띄는 징후가 보였을 때에는 이미 상당한 진행이 이루어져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70세에서 80세 고령자가 많고 여자보다는 남자가 더 잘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직계 가족 중에 환자가 있으면 발병률이 9배에서 32배까지 올라가고 담배를 피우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거의 1.7배는 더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만성 췌장염과 과음, 고열량 고지방 식습관, 비만 등도 관련이 많고 당뇨를 오래 앓을수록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췌장암에 걸리면 없던 당뇨도 생길 수 있으니 40살이 넘어서 갑자기 생겼다면 정확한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재발률이 높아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금연, 금주를 실천하고 살코기 위주의 육류, 생선, 콩, 계란 같이 체력을 기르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음식을 꾸준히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단 소화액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으니 부드럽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당 지수가 높은 식품은 가급적이면 피해주세요.